저번 시간에는 국제사회가 기후변화를 해결하기 위해 어떻게 움직였는지와 그 움직임의 결과로 파리기후협약이 나왔다고 설명드렸습니다. 오늘은 파리기후협약이 정확히 뭐하는 국제협약인지 알아보겠습니다. 파리기후협약은 유엔에프씨씨씨라는 기후변화를 막고자 하는 국제적인 기본 협약에서 나온 구체적인 기후변화 대응 협약입니다. 쉽게 말해서 유엔에프씨씨씨는 기후변화를 막아보자라는 것이고 파리기후협약은 기후변화 이렇게 막자라는 뉘앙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런 파리기후협약은 많은 규정이 추상적이고 모호한 용어로 합의된 채 채택됩니다. 다시 말해 파리기후협약은 구체적 방법이나 내용을 포함한 채로 체결된 게 아니라 부족한 내용을 보충해줄 이행지침을 후에 추가로 제정할 걸 예정하면서 채택됐다는 거죠. 기후변화를 이렇게 막자라고 해서 큰 원리는 만들었는데 그 디테일한 방법을 정하지 않은 상태라는 거죠. 그리고 그 구체적인 이행지침 방법은 현재까지 완성되지 못했습니다. 원래 올해 말로 예정된 유엔에프씨씨씨 총회에서 완성하려고 했는데 코로나 사태 때문에 내년 십일월로 밀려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세부적인 방법이라는 게 결국엔 파리기후협약의 내용에서 파생되는 거기 때문에 신기후 체제를 이해하는 데는 당연히 파리기후협약이라는 기본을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파리기후협약은 전문가 이십구 개 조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이십구 개 조항 안에 신기후 체제의 기본적인 메커니즘이 들어있는 거죠. 지금부터 편의상 파리기후협약을 협약이라 부르고 협약에 참여한 국가들을 당사국이라고 부르겠습니다. 먼저 협약의 핵심 목적은 산업화 이전과 비교해 이십일 세기 말까지 이 도 이상 평균 온도가 상승되지 않게 가능한 일 점 오 도까지 제한하도록 노력하는 겁니다. 그럼 이 목적을 누가 달성하냐? 협약에 참여한 모든 국가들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특징이 있는데 공동의 그러나 차별화된 책임이라는 겁니다. 각국의 역량에 맞게 책임을 진다라는 거죠. 선진국만 감축 책임을 지웠던 과거의 교토의정서와는 다르게 파리기후협약은 온실가스 감축에 전 세계가 참여하는 형태인 거죠. 그럼 이런 협약의 목적을 거의 전 세계 모든 국가에 달하는 이 많은 나라들이 어떻게 이뤄갈까요? 이는 신기후체제의 여섯 개 기둥이라고도 불리는 감축, 적응, 재원, 기술, 역량 배양, 투명성이라는 여섯 개 분야의 행동으로 이루어지는데 구체적으로 최대한 쉽게 쫙 설명해 보겠습니다. 먼저 감축은 온실가스 배출원을 줄이거나 흡수원을 강화시키는 활동입니다. 이런 감축 행동을 함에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행동이 엔디씨라고 불리는 국가 자발적 기여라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각국이 알아서 온실가스를 얼만큼 줄일지 목표를 설정하고 지키는 겁니다. 포인트는 각자 알아서입니다. 각국은 자신들이 지킬 이 엔디씨 계획을 의무적으로 제출하는데 오 년마다 새롭게 제출해야 되고 새로운 엔디씨의 목표 설정 값은 무조건 이전보다 더 높은 수준으로 잡아야 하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천이십일 년부터 시작되는 일 차 엔디씨 이행 기간은 이천삼십 년까지인데요. 그럼 이천삼십일 년부터 새로운 기간 동안 이행해야 할 이 차 엔디씨는 이천이십오 년에 더 높은 수준의 목표로 제출해야 된다는 거죠.
엔디씨는 국가들의 의욕 수준을 높이기 위해서 언제든지 수정이 가능하고 자발적인 목표 설정이기 때문에 더 많은 국가들의 참여를 유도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지키는 것에 있어서 국제법적인 구속력이 부여되진 않았기 때문에 이를 지키지 않는다고 해서 해당 국가가 불이익을 당하거나 하는 일은 없습니다. 하지만 엔디씨를 지키지 않을 시엔 국제사회와 여론의 뭇매를 맞을 수도 있고 협약의 내용들은 서로 긴밀하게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엔디씨를 이행하도록 유도하는 장치들이 조항 곳곳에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법적 구속력이 없다는 점을 이용해서 쉽게 엔디씨를 이행하지 않기란 어려울 겁니다. 그럼에도 실제 이행을 하냐 마냐가 불확실한 건 분명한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적응입니다. 적응은 이미 발생했거나 발생할 걸로 예상되는 기후변화와 그 영향들에 대한 조정 과정입니다. 기후변화로 국토를 잃거나 심한 홍수나 가뭄을 겪는 국가들이 기후변화를 잘 이겨낼 수 있도록 기후변화에 대한 취약성을 줄인다는 목표를 가진 활동이죠. 해서 적응보고서라는 걸 주기적으로 제출하게 하는데, 이 적응보고서는 파리기후협약을 잘하고 있나 못하고 있나 결산하는 전지구적 이행점검이란 걸 할 때 자료로서 쓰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적응보고를 보고 지원을 더 강화해야 되는구나 하고 판단하는 거죠. 제출 시기는 정해져 있지 않지만 전지구적 이행점검을 하기 전 적정 시점에 제출하도록 요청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재원입니다. 재원은 협약을 이행할 재정적 역량이 되지 않는 당사국들에게 쉽게 말해 돈을 지원하는 건데요. 정확하게는 선진국들이 개도국들에게 재원을 의무적으로 제공하는 거고, 여건이 되는 개도국 당사국들은 자발적으로 재원을 제공하는 거죠. 이는 교토의정서에서 일부 국가만 재정 지원을 부담하던 것과는 다르게 주체의 범위가 모든 국가들로 확대된 거죠. 물론 개도국들이 자발적으로 재원을 지원할지는 의문이지만, 애매한 건 협약이 선진국은 너너너, 개도국은 너너너 하고 따로 정해놓질 않아서 누가 선진국이고 개도국인지가 정해져 있지가 않습니다. 이는 국가들의 관행에 따라 정치적인 자기결정, 그러니까 각자 알아서 판단해서 스스로 분류한다는 건데, 당연히 너무 터무니없이 예를 들어 독일 같은 누가 봐도 선진국인 나라가 난 개도국이다 하면 안 되겠지만요. 어쨌든 재원을 지원하는 주체가 정확히 누구냐 하는 점에 있어서 이런 애매한 부분이 있고요. 결과적으로 어쨌든 이런 재원을 지속적으로 개도국들에게 지원을 해주게 됩니다. 여기서 재원을 마련할 때 진전 원칙이라 하는데, 앞에서 온실가스를 줄이는 목표값을 오 년마다 높은 수준으로 재설정해 엔디씨를 제출해야 한다고 했잖아요. 재원을 조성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이전보다 더 높은 지원 노력을 보여줘야 합니다. 예를 들어 전에 백억을 냈으면 다음엔 백억보다는 많아야 한다는 말이죠. 마지막으로 재원을 제공하는 선진국들은 자신들이 이미 제공했고 앞으로 제공하려는 재원에 관한 정보를 주기적으로 통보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전 정보는 내가 환경단체에 이천 원을 기부할 계획인데 이걸 주기 전에 나 이 단체에 이천 원 낼 거야 라고 미리 통보해야 한다는 말이고, 사후 정보는 나 요만큼 이번에 냈어 하고 말해야 된다는 거죠. 여기서 미리 얼마 줄지 통보하는 건 의무지만 그 통보한 재원만큼 꼭 내야 하냐는 의무가 아닙니다. 다음으로는 기술입니다. 기술은 협약을 잘 해낼 기술을 개발하고 기술적인 능력이 되지 않는 국가들한테 기술을 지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술이 좋아야 기후변화를 잘 극복할 텐데 기술이 없다면 개발해야 되고 기술이 없는 국가들은 지원을 받아야 한다는 말인 거죠. 기술에 관해서는 지적 재산권이라는 게 논쟁 중인데 대충 어떤 느낌인지 감은 오시죠? 기후변화에 대응하기 위한 좋은 기술이 없는 개도국들은 당연히 선진국들이 개발한 좋은 기술을 필요로 합니다. 그러나 적절한 대가를 지불하지 않고 기술을 요구하는 건 지적 재산권을 침해하는 행위고, 이는 결과적으로 기후 기술을 개발할 유인을, 그러니까 좋은 기술을 만들 동기나 의지를 없애 음, 기술 개발을 저해할 거라는 게 문제인 거죠. 이 문제는 계속해서 협상 중인 걸로 압니다. 다음으로 역량 배양입니다. 역량 배양은 협약을 이행할 능력이 되지 않는 국가의 역량을 가질 수 있게 지원하는 건데, 이건 앞에 언급한 각종 지원들이 이 활동 중 일부이고 어, 길게 설명할 내용이 특별히 없어 보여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투명성입니다. 투명성은 앞에 얘기한 모든 분야의 정보들을 투명하게 공개하는 건데, 이는 당연히 전체 협약이 정말 잘 굴러가고 있는지 상황을 파악하는 데 그 목적이 있겠죠. 그래서 이 투명성을 보고 협약의 존재 이유라고 말할 정도로 협약의 중요한 장치입니다. 그중 격년 투명성 보고서라는 게 있는데, 이 보고서에는 각국이 온실가스를 얼마나 배출했는지, 엔디씨가 잘 이행되고 있는지, 적응 재원 기술, 역량 배양 이런 지원이 잘 되고 있는지에 대한 정보가 담깁니다. 모든 당사국은 이 보고서를 이천이십사 년부터 매 이 년마다 제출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정보들은 각국이 협상을 어떻게 해나갈지 밑그림을 깔아주고 당사국 간의 신뢰감이나 기후변화를 막기 위해 뭐가 필요한지에 대한 정보를 주는 핵심적인 역할을 하죠. 그래서 이렇게 신기후 체제의 대표적인 여섯 개 분야에서 다양한 형태로 활동들이 이루어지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결과를 이천이십삼 년 첫 결산을 시작으로 오 년마다 주기적으로 실시하는 전지구적 이행점검을 통해 점검하기로 하죠. 이런 파리기후협약은 만료 시점이 있던 교토의정서와 다르게 종료 시점을 정하지 않았고, 이는 전 세계가 지속적으로 기후변화를 대응할 협약이란 말인 거죠.
이쯤 되면 아시겠지만 파리기후협약이 이제 단순히 온실가스를 감축하는 협약이 아닌 거 아시겠죠? 협약은 사실상 화석연료 문명의 해체 작업임과 동시에 새로운 에너지 문명으로 들어가는 인류의 전반적인 영향을 미칠 아주 거대한 변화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신규 체제를 좀 더 크고 넓은 관점으로 이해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파리기후협약은 분명 최고의 체제는 아닐 겁니다. 여러 문제점과 한계가 있는 체제로 평가되곤 하죠. 재앙적인 미래 앞에 모두 이견 없이 밝은 미래를 위해 하나 되면 정말 얼마나 좋을까요? 하지만 아무리 재앙적인 문제가 닥치더라도 각자의 주권을 가진 전 세계 모든 국가를 하나의 목표 앞에 단합시키기란 현실적으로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소행성이 떨어지는 극적인 재앙이라면 그나마 단합시키기 편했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기후변화는 천천히 각 나라마다 다르게 진행되는 재앙이기 때문에 그 심각성을 전 세계 모든 국가가 함께 인식하기란 더욱 힘든 일이었을 겁니다. 그런 점에서 봤을 때 저는 파리기후협약이 최고의 대응은 아닐지라도 현재 인류 인식 수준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한 결과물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협약으로 국제사회가 기후변화를 잘 대처할지 아닐지는 모르는 일이지만요. 하지만 분명한 건 의지가 의심될 뿐이지 이를 극복할 능력은 이미 우리들에게 분명 있다는 겁니다.